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봉봉이네 화분을 잠깐 소개 좀 해드리려고요. 영상에 담고 있답니다. 요즘에 유튜브 하시는 봉봉이네 화분인데요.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협찬을 또 많이 해주셨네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이 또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씩 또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분이 유튜버를 하시니까 아무래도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나면 나중에 직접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들어가셔서 직접 가입하셔서 하시면 아무래도 좀 더 빠르게 신상 같은 아이들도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제가 또 이렇게 받아서 소개는 해드리지만 또 직접 가입하셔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아이 어떤 아이인가 한번 볼게요. 이 아이는 녹색으로 색감은 이런 빛이 나는데요. 예쁘죠? 고상하고 화분이 작은 화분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큰 화분이고요. 생긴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멍도 물구멍도 되게 크고요. 가로가 15 정도 나오네요. 14, 15 정도. 높이는 굽다리까지 쳐가지고 15 정도 됩니다. 가격은 3만원이에요. 가격을 요게 이제 마음에 드시면 봉봉이네 화분으로 직접 연락하셔서 또 이렇게 택배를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첫 번째 화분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화분은요. 다음 화분은 이렇게 밑에가 조금 이게 좁은 듯한 화분이에요. 근데 얘도 색감은 녹색빛으로 나네요. 색감들이 아주 화려하지는 않고 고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화분들 뭐 어떤 거를 심어도 얘네들은 좀 다 이쁠 것 같습니다. 아이들 생김이 얘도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얘는 16 정도 되네요. 가로가. 그리고 높이는 굽다리까지 쳐서 얘도 한 15 정도 됩니다. 가격은 2만원 정도인데요.
14 정도? 14, 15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가격은 2만원이에요. 근데 2만원 정도면 아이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화분도 상당히 크고 예쁩니다. 이런 화분들 구상하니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다음 아이 한번 볼까요? 다음 아이는요, 요 화분인데요. 얘는 위에가 좀 넓은 편이에요. 아래는 좁은 듯하고, 그래서 물구멍도 되게 구멍도 많이 뚫려져 있고요. 통풍도 잘 되게 돼 있어요. 색감 자체는 또 이렇게 무난한 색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위에는 넓이가 15 정도 나오고요. 15에서 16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13 정도 되네요. 13 정도. 가격은 얘가 2만원 하네요. 2만원. 여기다가는 뭐 창 같은 거 심어 놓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상당히 색감도 되게 고급스럽고 얘가 입구도 좀 넓어요. 넓으면서 이게 높이가 좀 낮아서 좀 작은 아이들, 조금 잎이 큰 아이들 이렇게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한번 넓이는 10 정도 나오네요. 10cm, 그 다음에 10에서 11 정도 됩니다. 11 정도. 그리고 높이는 굽다리까지 치니까 10 정도 되네요. 10 정도. 그래서 요 아이 가격은 15,000원 하네요. 15,000원. 근데 색감이 굉장히 깨끗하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두 아이가 똑같은 아이인데요. 얘 이제 색상은 이렇게 다르네요. 요런 아이 쌍둥이로 또 두 개씩 이렇게 놔주면 예쁠 것 같아요. 목대 짧으면서 그런 아이, 또 군생 같은 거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요거는 15,000원씩 합니다. 다음 아이는요, 이렇게 사각화분인데요. 사각화분은 진열이 되게 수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화려하지 않고 이래서 괜찮을 것 같고, 이 아이는 보석이 좀 달려 있어서 조금 고급스러운 듯 하네요. 그래서 취향들이 다 다르니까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얘는 12, 13 정도 나오네요. 13 정도. 굽다리까지 치면 11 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색감은 뭐 요 색깔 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색깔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한 15,000원 합니다. 색깔을. 또 요 아이는 요 화분은 14,000원이에요. 14,000원인데 가격에 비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입구도 상당히 넓고 사각 화분이면서 색감도 이 아이는 아무거나 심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13 정도 나오네요. 13 정도. 그리고 13, 4 정도 나오고요. 여기 굽다리까지 치면 11 정도 됩니다. 많이 높지 않아서 얘는 사각 화분이라 창 같은 거 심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 색깔도 그렇게 그냥 화려하지 않고 무난하게 심을 수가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또 이 아이는요, 둥글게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다리가 좀 이렇게 아주 높은 편은 아닌데요. 개구리 다리식으로 <laughs> 좀 짤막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화분이 밑상은 아니네요. 이 아이도 깨끗한 면은 있습니다. 근데 깊은 화분은 아니에요. 얘는 10cm 정도 나오네요. 10cm, 10에서 11 정도. 그리고 굽다리까지 치면 이 아이는 10 정도 돼요. 10 정도. 그래서 이 높이가 높은 화분이 아니라서 키가 많이 크거나 그런 아이보다는 나지막하게 이제 얼굴이 좀 큰 아이들, 넓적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 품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다음 아이는요, 이렇게 또 작은 화분이에요. 이거는 이제 색감 자체가 이렇게 시리즈로 이렇게 나와 있는지 이렇게 세 종류가 비슷하게 돼 있네요. 이 아이는 또 청색으로 돼 있고 하나는 또 이렇게 핑크빛이랑 옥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그냥 작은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색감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높이는 높지는 않아요. 높지는 않고 귀엽게 생겼어요. 얘는 센치가 10cm 정도 나와요. 그리고 굽다리까지 치면 한 7 정도, 7, 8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안에 얘도 내경이 10 정도 돼요. 10 정도.
얘는 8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둘 다
둘 다 6,000원씩 합니다. 하나당 6,000원씩. 그러면 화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10,000원 하는데요. 안에 내경이 얘는 10cm 정도 됩니다. 11까지. 그리고 높이는 굽다리까지 치면 9cm 정도 되네요. 그래서 높지는 않아요. 이 아이는. 얘네들은 사이즈가 높은 아이들은 아닙니다. 이런 아이들 뭐 골고루 나지막한 아이들 심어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여기 이제 키가 높은 아이들이 또 몇 개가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입구를 갖다가 이제 조금 특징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키는 되게 큰데 센치를 하얀 흰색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깨끗한 면은 있습니다. 얘는 10cm 정도 나오네요. 10cm. 키는 한 15 정도 됩니다. 15 정도. 근데 생긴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위에 뭐 모자 같은 거를 씌워 놓은 듯 버섯 같은 느낌, 뭐 우산 같은 느낌, 이런 느낌으로 좀 특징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색상은 깨끗합니다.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이 아이는 시리즈예요. 두 개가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 여기 네 개.
음.
자, 한번 똑같이 이렇게 요 아이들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시리즈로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유광이고 이거 무광.
그렇지. 그거를 알려주세요. 얘네들은 키가 높아가지고 목대가 있는 아이들 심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는 광택이 없는 아이들이고요. 또 이쪽에 두 개는 광택이 있답니다. 요거는 하나가 가격이 얼마지요? 15,000원. 조금 큰 거는 15,000원 하고요. 요거는 10,000원 하네요.
10,000원.
근데 이제 사이즈는 재볼까요? 사이즈는 9 정도 나오네요. 9에서 10 정도. 그리고 키는 굽다리까지 14 정도 됩니다. 14 정도.
또 요거는 9 정도 그렇게 나오고요. 얘는 12 정도 되네요. 12 정도 만원짜리. 그렇게 해서 요거 시리즈로 이렇게 똑같이 새가 새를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아요. 새 같은 느낌도 있고, 요거는 무광입니다. 다음은 유광으로 또 이렇게 위에가 반짝반짝하니 예뻐요.
반짝반짝.
그리고 밑에도 그림이 라인이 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그래서 저 아이랑은 조금 다르게 해놨어요. 광택 있고, 요거는 조금 둥근 면이 있답니다.
문라인.
이렇게 입구가 좀 넓고 밑에가 좁은 듯 해요. 요 아이는 가격이 밑에 있을걸? 얘는 15,000원 하고, 거기 얘는 2만원인가?
15,000원. 음,
아, 2만원 하네요. 네, 센치는
10,
10cm, 얘는 키가 굽다리까지 17 정도 나옵니다. 목대 긴 아이들 심어주면 되게 예쁘겠죠. 그런 아이들 괜찮고요.
10에서 11 정도?
얘는 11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12 정도 나옵니다. 얘는 15,000원 해요. 그렇게 해서 요거는 4개를 같이 심어놔도 되게 깨끗하면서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뭐 창 같은 것도 괜찮고 화려한 그 다육이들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한 데다가는. 또 다음 아이는요, 이 아이예요. 이 아이는 되게 고급스럽고 고상하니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요게 3만원이래요. 3만원인데 이제 합식 같은 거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다리가 농다리라서 <laughs> 다리가 길어요. 길고 앞면에 저기 꽃 같은 거로 장식을 해서, 이거는 이제 수제화분으로 이거 만들어 주신 선생님이 따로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 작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는 길이는 17 정도 나오고요. 가로 세로는 8 정도 되네요. 7 정도, 8 정도, 높이는 얘가 12 정도 됩니다. 높이는. 그래서 그 합식 해놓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요런 화분을 얘도 고상하고 되게 예쁘죠? 얘는 꽃장식으로 또 이렇게 해놨어요. 색감은 뭐 어둑어둑하지만 또 환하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얘는 10cm 정도 나오네요. 10cm.
10시.
얘를 굽다리까지 치면 한 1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뭐 이제 뭘 심어놔도 예쁘겠죠. 어두워도 화려하게 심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벌써?
가격은
아니, 안 나와있네. 24,000원.
걔는 24,000원 하고요.
그러니까 3만 원.
네. 얘는 뭐 같을까요? 화로병 같은 <laughs> 그런 꽃병 같은 느낌이죠. 근데 되게 고급스럽고 되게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유광으로 돼 있는데요. 이제 아주 무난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요 안쪽에 그 얘 사이즈가 적혀 있네요. 안쪽으로 보면.
3번.
그래도 한번 재보면 13 정도 되죠. 13에 굽다리까지 치면 얘는 한 20cm 정도까지 나오네요. 그리고 가격은 3만원입니다.
3만 원.
3만원. 근데 멋있죠? 화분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제 화분이 또 다 분갈이를 해줘서 봄이 돼서 분갈이도 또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러고 있었는데, 봉봉이네 사장님이 또 이렇게 화분을 또 많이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유 협찬을 받고 이렇게 사장님께 화분을 또 선물을 받았답니다. 이거 제가 이거 다 갖기는 그렇고 해서 또 밴드에서 나눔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어차피 이제 분갈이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봉봉이네 화분에 유튜브 들어가셔서 가입 좀 부탁드릴게요. 가입하셔서 신상 나오는 거 바로바로 구매하시면 아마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것보다는 좀 빠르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구독자가 지금 몇 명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시면 좋은 화분들 저렴하게 많이 구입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많은 도움들 주시는 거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거 나눔해서 여러분께 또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밴드도 가입해 주세요. 가입하셔서 거기서 또 다육이랑 화분들 많이 나눔해 드릴게요. 끝까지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왜 나 이거.
아, 옆에서 사실은 제가 아니 여러분들 걱정할까봐 이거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손을 살짝 이렇게 <laughs> <laughs> 이런 상황이 있었답니다.
여기 봐야 되는
그래서 제가 딸내미가 예전에 편집해주던 딸내미거든요. 그 딸내미가 옆에서 해주는데 작은 딸내미가 아이고 답답실어 죽겠어요.
작은 딸내미.
<laughs> 그래서 제가 직접 하는 게 낫지 옆에서 딸이 도와주는데 아이고 진짜 답답하네요. 여러분 제가 빨리 손이 나가지고 직접 제가 예쁜 영상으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옆에서 찬조해준 딸내미께도 <laughs> 박수 한번 쳐주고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